여러분 빵 좋아하시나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확실히 추천드리고 싶은 곳이 있어요. 바로 대전 성심당입니다. 대전에 여행을 가거나 거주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냥 빵집이 아니라 대전의 문화와 역사를 담은 상징적인 장소로 불릴 만큼 특별한 곳이에요. 오늘은 특히 성심당의 대표 빵 소보로와 부추빵을 포함해 이곳에서 꼭 챙겨야 할 메뉴, 그리고 알뜰하게 백 퍼센트 즐길 수 있는 꿀팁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성심당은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시작된 클래식한 곳인데 지금은 현대적인 매력까지 더해져서 전국적으로 사랑받고 있답니다. 그럼 이제 대전의 명물이 된 이곳이 왜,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핫한 곳인지 알아볼까요? 일. 왜 성심당이 그렇게 유명할까? 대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 중 하나가 성심당이에요. 이곳은 단순히 빵을 파는 곳이 아니라 대전의 상징 같은 공간이에요. 대전역 근처에 자리 잡고 있어 접근성이 좋고 특히 천구백오십육 년에 문을 연 이후로 지금까지 변함없이 사랑받고 있어요. 성심당의 매출액만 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지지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이를 이끈 건 바로 소보로빵과 부추빵 같은 시그니처 메뉴들이죠. 단순한 한국식 빵이 아니라 만들 때부터 각 재료를 엄선하고 정성을 쏟아부었다는 게 느껴질 정도예요. 또한 성심당 창립자인 Im Gilsoon님과 후손 Im Young-jin님의 경영 철학이 이곳의 오랜 인기를 만든 비결 중 하나랍니다. 게다가 교황청에서도 인정받아 교황청훈장을 받은 적이 있을 정도니 진짜 빵에 진심인 곳 맞죠? 이. 누가 성심당을 꼭 가봐야 할까? 성심당은 사실 빵을 좋아하는 누구에게나 딱 맞는 곳이에요. 하지만 특히 이런 분들에게는 더 강추드리고 싶어요. 첫째, 빵 덕후들. 소보로빵을 먹으면 그 자리에서 다른 빵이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진한 맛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둘째, 대전에 여행 온 사람들. 대전이 자랑하는 명물 중 하나니 그냥 지나칠 수 없잖아요. 셋째, 선물 고민하시는 분. 성심당 빵은 포장이 예뻐서 대전에 놀러온 기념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딱이에요. 넷째, 새로운 맛을 찾아다니는 미식가들. 부추빵처럼 이름만 들어도 독특한 메뉴들이 꽉 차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가족 단위로 방문하시는 분들. 성심당 본점이 있는 은행동과 신세계백화점 주변은 구경거리도 많아서 빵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에 최적이에요. 삼. 성심당의 대표 메뉴는? 성심당에 가면 소보로빵과 부추빵은 꼭 먹어봐야 해요. 소보로빵은 바삭하면서도 고소한 크럼블과 부드러운 속이 대박인데요. 이것만 먹으러 전국에서 찾아오는 사람들까지 있다고 해요. 부추빵은 이름 때문에 처음엔 신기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한번 먹어보면 아삭아삭한 부추와 고소한 빵이 완전 조화로워요. 그 외에도 명란바게트, 고로케, 튀소튀김 소보로 등 다양한 메뉴들이 있어서 고르기 어려울 정도랍니다. 특히 명란 바게트는 바삭하고 짭조름한 맛 덕분에 와인 안주로도 종종 사랑받는다고 하니 시도해보세요. 사. 대전 여행 중 성심당은 필수 코스.
대전에 온 관광객들이 성심당을 가는 이유는 단순히 빵을 먹으려는 것뿐만이 아니에요. 성심당은 대전 중심가인 은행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그 주변에는 대전상공회의소와 다양한 상점가도 있어서 둘러보길 추천해요. 한글을 보고도 로쏘라는 단말기로 추억을 이어준 성심당 테라스킹도 여기서 꼭 들려야 하는 장소입니다. 또한 대전의 문화와 맛집을 동시에 느끼고 싶다면 여기가 제격이에요. 바로 옆에 대전 출신들의 자부심 가득한 대전아트센터 같은 볼거리까지 있어서 코스를 짜기 딱 좋아요. 성심당 방문 꿀팁. 성심당을 제대로 즐기려면 몇 가지 팁을 알아두세요. 먼저 주차장이 유료라는 건 꼭 참고하세요. 하지만 빵을 일만 원 이상 구매하면 주차비 일 시간 면제를 받을 수 있어요. 또 한 가지는 개점 시간인 오전 팔 시에 방문하면 갓 나온 따끈따끈한 빵을 만날 수 있다는 거. 주말에는 사람 많아서 혼잡하니 평일 오전 방문을 더 추천해요. 그리고 빵 구매 시 추천은 직원에게 물어보세요. 성심당 직원들은 각 메뉴별 추천 포인트를 진짜 잘 알고 있답니다. 마지막으로는 온라인에서 사전 예약도 가능하니 방문 전에 꼭 체크해서 원하는 빵이 소진되기 전에 득템하세요. 오늘은 대전의 대표 명물 성심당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단순히 빵집이 아니라 대전의 문화와 역사를 담아낸 특별한 장소라는 점 기억해주세요. 특히 소보로빵과 부추빵 같은 시그니처 메뉴는 전국에서 단연코 손꼽히는 맛을 자랑하니 꼭 한번 맛보시길 추천할게요. 대전을 여행하거나 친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하고 싶을 때도 이곳은 찐 선택이에요. 고유의 매력뿐만 아니라 주변 관광지와도 잘 어우러져 있어서 온종일 알찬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이 글이 여러분의 성심당 방문 계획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